LG 트윈스 외야수 김현수 삼십가 홈런, 이 루타, 타점, 득점 등 무더기로 대기록을 달성한다. 빠르면 이번 주 내 가능하다. 올 시즌 줄무늬 유니폼을 입고 엘지의 새로운 주전 좌익수로 활약하고 있는 김현수는 팔 일 현재 백오십 홈런까지 두 개, 이백오십이 루타까지 여섯 개, 칠백 득점과 팔백 타점까지 여덟 개씩을 남겨두고 있다. 백오십 홈런은 역대 마흔세 번째, 이백오십이 루타는 역대 서른다섯 번째이며 칠백 득점과 팔백 타점은 각각 마흔일곱 번째와 서른한 번째다. 김현수의 나이와 해외 진출 이력, 그리고 타자에게 불리한 잠실구장을 꾸준히 홈으로 사용해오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빠른 페이스다. 김현수는 볼티모어 오리올스와 필라델피아 필리스에서 이천십육 년부터 이 년 동안 활약하고 돌아왔다. 최근 타격감도 나쁘지 않다. 김현수는 최근 칠 일간의 경기 동안 이 루타 세 개, 사 득점 삼 타점을 기록하고 있다. 홈런을 제외하면 넉넉히 잡아도 이 주 정도면 기록 달성이 가능하다. 대진운과 구장운도 괜찮다. 엘지는 팔 일부터 이 루타 생산에 유리한 잠실구장에서 롯데 자이언츠와 주중 삼 연전을, 펜스가 짧은 인천 에스케이 행복드림 야구장에서 주말 삼 연전을 치른다. 특히 김현수는 메이저리그 진출 직전 시즌인 이천십오 년 인천에서 사 할에 가까운 타율을 기록했다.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은 일 점 영일이나 된다. 낙관하기는 이르지만 충분히 긍정적인 요소다. 김현수는 복귀 시즌인 올해 서른일곱 경기에서 백사십육 타수 오십삼 안타 육 홈런 이십일 타점 타율 영 점 삼육삼 출루율 영 점 사사삼 장타율 영 점 오구육 오피에스 일 점 영삼구라는 맹타를 휘두르고 있다.